어, 저분은 왠, 왠지 나와 좀 평생 인연이 될 것 같다라는 느낌이 오셨어요?
네, 저는 왔었어요.
어, 어떻게 해요?
어, 표현을 하자면 하얀 백지의 느낌? 깨끗한 느낌? <laughs> 네.
아, 이런 거 좋아해요.
어, 예, 예, 저 너무 좋아요.
저 이런 거 너무 좋아해요. 백지 같은 느낌이란 건 어떤 의미예요?
어.
천사, 선녀, 뭐 이런 그런 느낌.
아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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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게 좋아.
어떻게,
네네.
왜, 왜, 왜?
어떻게 저런 사람이 아직도 이 지금 땅에 하늘로 올라갔으면 올라갔지 왜 여기 있을까?
네. 예. 네.
그런 생각이 확 오셨다는 얘기예요?
그렇죠.
아, 아 근데 실제로 첫사랑이 맞, 맞습니까?
네, 첫 사랑이.
사랑을 상당히 강조하시는데.
네, 첫 사랑.
아, 근데 너무 뛰시잖아요.
왜냐면 이게, 어, 어,
잠깐만, 지금 첫하고 사랑을 왜 이렇게 뛰어요?
아니, 아니.
첫 사랑 맞습니까?
첫사랑이야. 아니, 그러니까 이게 좀 정확하게.
예.
어, 그러니까 사랑을 한 사람이 처음이다. 네.
아, 약간의 썸이나 좋아하는 사람은 있었으나 내가 사랑한 사람은 바로 옆에 계시는.
네네네. 그렇죠. 네.
예. 결혼해서 좀 제일 행복한 때는 언제? 뭐 매일 뭐 그러실 것 같은데. 예.
일단은 눈 뜨면 옆에 있으니까. <laughs> 그런 게 좋아요.
매일이 꿈 같으세요?
<laughs> 그만해요, 자기야. 그거 좀 왜 그렇게 물어봐요.
아, 진짜? 매일매일이.
올 한 해 어, 나에게 조금 가장 큰 행운. 예를 들면 어, 나에게 있었던 가장 기쁜 일이 혹시 뭔지.
어, 어제 오늘?
아, 그래요?
네. 아, 이게
어.
음.
결혼할 때도 정말 기쁘긴 했는데 이런 연예인을 본다?
예.
음.
어, 이런 건 밑에 지방에서는.
이런 이런 연예인을 본다.
아, 무슨. 아, 굉장히 매력적이시다.
<laughs> 유희열, 조세호, 유재석.
네. 네. 네.
이런 연예인을 본다.
연예인들을 본다. 아.
요거는 저거.
네. 좀
예, 예,
아, 네네.
신기하고 또 행복한 일이다.
예. 오늘 그럼 뭐 이제 전문 저녁을 좀 드시고 가시나요?
네. 먹고
아, 뭐 원래는 드시고 가시려고 했어요?
햄버거.
어? 저녁은 좀 간단하게 드시려고요?
아니요, 그게 맛있다 해가지고 쉑쉑버거?
아,
아, 예, 예. 아, 예, 맞아요, 있어요.
네네네네.
그거, 아, 대구에는
아, 그, 강남, 강남 쪽으로 가실 거예요? 아.
네네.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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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쉑쉑버거 오신 김에 아, 쉑쉑버거 그거 아, 그래서 지금 쉑쉑버거 예, 그,
네네. 네.
아, 아니, 오셨으면 한 번 더 맛보시면, 네.
아, 아, 드셔봐야죠. 네. 아, 참 쉑쉑버거. 아, 쉑쉑버거 근데 저기 밀쉐랑 먹어야 맛있어요.
어.
네.
뭐, 밀크, 밀쉐를 뭐 프렌치 프라이를 찍어서 먹는다거나 뭐 그런 다양한 시스템이.
예. 감자칩 찍어가지고 아, 기가 막힙니다 또.
어, 그리고 한 가지 더 말씀드리면 하나 드시고 꼭 하나를 싸서 기차에 타시면 생각납니다, 이게. 너무 맛있어서.
아, 댁에 가시면 또 그럴 수 있어요.
네, 그러니까 댁에 가서 드셔도 되니까
어.
아니, 지인들을 위해서 좀 오랜만에 오신 김에 쉑쉑 좀 사가셔도 괜찮으실 것 같은데요?
뭐 한번.
아니요.
<laughs> 아, 비싸니까 비싸니까.
네, 네.
예, 예.
예, 비싸니까.
네네.
좋습니다. 자.